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자, 우리 원숭이띠 분들 잘 지내셨나요? 벌써 6월입니다. 자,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는데요. 자, 이럴 때 미리미리 맛난 보양식으로 건강 먼저 잘 챙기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더운 여름을 잘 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6월달 원숭이띠 분들의 운세를 한번 조목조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애운을 보니까요. 뭔가 기다리고 있는 사랑이 있습니다. <laughs> 자, 여기 짝사랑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재회를 바라는 모습일 수도 있는데요. 혹시 그렇게 기다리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그래서 내 마음이 애간장이 타는 그런 상황이라 그러면 연락이 옵니다. 기다리고 있는 사랑이 뭔가 나에게 다가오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솔로 탈출할 수 있는 기회가 6월 달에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아우, 저 연애, 관심 없어요 하시는 분들, 그래도 나의 애정적인 부분에서의 세포가 살아나야지 하는 일에도 활력이 생길 수 있으니까요. 너무 거절하지 마시고요. 한번 나에게 이렇게 따뜻하게 들어오는 이 사랑을 한번 맞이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뭔지 모르게 아주 미세하게 내 마음에 들어오는 그런 사랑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이 사랑을 거절하지 마시고 조금 적극적으로 받아들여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직장에서의 운을 보니까요. 직장에서의 내 역할이 조금 좀 많아집니다. 내가 주도적일수록 더욱 좋습니다. 그리고 바빠지고요. 지금은 바쁜 거에 비해서 뭔가 보상이 미흡할 수도 있는데요. 지금은요, 그거 생각할 때가 아닙니다. 그냥 열심히 내 존재감을 드러내는 거에만 의미를 두시고요. 하시다 보면요, 분명히 보상은 뒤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 지금부터 뭔가 좀 대우를 받으려고 하는 마음이 앞서게 되면요, 내 가치를 알리기도 전에 내가 초를 쳐버리는 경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기회가 주어진 겁니다. 이 기회가 주어졌을 때 내 가치를 제대로 보여주게 되면요, 더 큰 보상이 자연스럽게 따라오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뭔가 지금은 팔 걷어붙이고 열심히 뛰어들어야 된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내 능력이 더 이제 알려지면서 내 가치가 올라가는 시기니까요. 적극적으로 움직여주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자, 사업운을 보니까요. 자, 사업에 뭔가 변화가 생깁니다. 그래서 6월에 우리 원숭이띠 분들이요, 조금 이동수가 좀 역마가 좀 강력하게 발동합니다. 그래서 변화 주고 싶은 생각이 들고요. 있는 그 자리가 못마땅합니다. 자꾸만 들썩들썩 옮기고 싶고요. 새로운 거 하고 싶고요. 그래서 마음의 안정이 생기지 않는 운이다. 우리가 이렇게 강하게 역마의 운이 들었을 때는요, 내 마음이 흔들리지 않잖아요. 내 마음이 좀 안정적으로 아니, 예, 안 돼, 예, 하고 내 마음이 흔들리지 않으면 참 외부적으로 그런 상황이 나에게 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변화를 줄 수밖에 없게끔 외부적인 환경에서 나를 흔드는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운은요, 참 교묘하게 옵니다. 이 운이 왔을 때 내 마음만 안 움직인다고 우리가 이거를 만만히 볼 문제가 아니라 내가 안 움직이는데 외부적으로 변화가 생기니 안 움직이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때는요, 내가 너무 그냥 요지부동으로 있기보다는 이 변화가 나한테 왜 들어왔는지, 그리고 이 변화로 내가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잡을 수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이 변화는요, 우연히 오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내가 흔들려서 우리는 그때 불안감을 느낍니다. 있는 자리에서 이 어떤 지각 변동이 일어나니까요. 우리는 일단 불안하다고 생각하는데요. 근데 이런 지각 변동이 있어야지만 우리가 새로운 곳으로 또 점프할 수 있는 그런 계기도 될 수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시면서 지금 어느 정도 보여지는 모습은요, 나의 존재감을 알긴 하는데 내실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 내실을 다지기에는 새로운 변화가 조금 필요하다. 그래서 이 변화를 조금 적극적으로 활용하실 필요가 있다는 걸 조금 염두에 두시면서요. 좀 내가 어떤 변화를 줄지를 조금 고민하시는 게 훨씬 더 성장하기에 좋습니다. 어느 정도 남들이 봤을 땐 기반이 잡혔다고 하나 우리 내면 내부로 봤을 때는요, 약간은 아직은 좀 허덕거리는 모습이 있습니다. 요거는 좀 방법을 달리 해야 되는 이 변화의 운이라는 걸 좀 기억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금전운을 보니까요. 자, 금전에서는요, 지금 상황이 나에게는 최선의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뿌려놓은 게 있으면요, 6월에는 분명히 어떤 결과를 내고 걷어들입니다. 근데 뿌린 게 없다 그러면요, 당연히 결과가 없는 이 인과의 법칙이 6월에는 좀 명확하게 조금 요게 적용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느냐에 따라서요, 6월에는 아주 큰 성과를 보는 분도 분명히 있으실 것이고, 또 운은 좋다고 하는데, 금전운이 좋다고 하는데 왜 나는 없지 한다 그러면 내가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는지 한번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현실에서의 일어나는 이런 변수는요, 운만의 문제가 절대로 아닙니다. 내가 어떤 마음 상태로 어떻게 행동을 해왔는지가 더 이 운을 좌지우지 하기 때문에요. 지금 6월에는 분명히 어떤 결과가 나야 하는 게 맞습니다. 금전적인 이득이 일어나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 결과에 내가 울 것인지 웃을 것인지는 내 스스로가 어떻게 살아왔는지의 성적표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금전은 좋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그런데 이렇게 요런 좋은 시기에 우리는 또 뭔가 새로운 변화를 하려고 하는데 6월에는 새롭게 투자를 한다든가 또 빠르게 더 큰 수익을 내기 위해서 변화 주는 건 좋지 않습니다. 그냥 지금 상태, 어떤 결과, 이 상태를 내가 조금은 좀 더 지켜보고 유지하는 게 오히려 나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대인관계 보니까요. 대인관계에서는 좀 시끄러운 소리가 날 수 있습니다. 불편한 일이 생길 수 있고요. 예기치 않게 주변 사람들에게 조금 나에 대해서 저평가를 받아서 속이 상할 수도 있고요. 나를 아직 모르는 사람들 때문에 마음의 상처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조금 주변 사람들 때문에 내가 약간 소극적으로 되고 우울하고 그래서 혼자 더 그냥 스스로를 고립시키는 셀프 고립을 하는 이런 일이 생길 수도 있는데요. 자, 이것을 기분 나쁘게, 안 좋게, 운이 나빠서 이렇게 받아들이는 것보다는요, 이런 일이 나한테 일어난 것은 내 책임이라는 걸로 받아들이셔야지만 더 성장할 수 있습니다. 흔들어 놓는 외부에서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는 건요, 어찌 보면 나에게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 이대로는 안 돼. 뭔가 변화해야 돼. 충분히 변화해서 성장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민기적거리게 되면요. 외부에서의 어떤 흔듦이 올 수 있다는 것을 조금 받아들이시고 나에 대한 평가가 좋다 그러면요. 아, 나 그래. 예, 그래도 내가 내 능력을 인정받으면서 좀 사람들하고 소통하면서 살았구나. 요렇게 받아들이시면 되고요. 아, 나는 열심히 한다고 했지만 내 세계를 구축하려고 노력했지만 들려오는 소리가 생각보다 별로다 그러면 이게 외부만의 문제가 아니라요. 조금 내가 조금 귀를 열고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라고 조금 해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더 성장하려고 이 지구별에 왔습니다. 근데 성장해야 되는데 멈춰 있게 되면 우주에서 조화를 부려서요. 자꾸만 흔드는 일이 생깁니다. 특히 우리 원숭이띠 분들은 6월에 이런 변화가 조금 많은데요. 이것을 부정적으로 탓하고 투덜거리고 원망한다고 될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은 아, 이게 우주의 메시지구나. 혹시 이게 관세음보살님의 어떤 나에게 주고 싶은 그런 충고 아닐까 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이신다 그러면요. 더 성장합니다. 더 성장하기 위해서 흔들어 놓고 있다는 것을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5월에 조언을 보니까요. 제가 그동안 요 앞에서 얘기했던 것을 조금 한마디로 정리해 주는데요. 새로운 변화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자, 이거 고목나무예요. 새순이 돋고 있습니다. 지금 뭔가 새로운 첫 발을 내딛지 않으면 고목나무는요, 썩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익숙한 것에 그동안 해온 것이 더 안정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자, 그 편안함, 안정에 속아서 썩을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6월에는 새롭게 거듭나는 시도를 하라고 이렇게 조언을 하고 있으니까요. 새로운 변화, 그리고 뭐를 해야 될지 우리 막막하죠. 새로운 변화하세요. 뭔가 시작해보세요 하면 다 뭐부터 해야 되죠? 하고 구체적으로 이렇게 답을 누군가가 해주기를 바라는 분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러면 절대로 성장할 수 없습니다. 이 감은 스스로가 내 안에서 시도를 해보면서 여러 가지를 해보면서 내 스스로가 감을 잡아야 되는데요. 제가 상담하면서 참 황당할 때가 뭐냐면 어떤 노력도 하지 않고 나한테 주어진 일이 있으면 하겠다는 마음으로만 그냥 제가 뭘 해야지 돼요? 제 팔자는 뭐예요? 라고 물어보시면요. 절대로 팔자대로도 못 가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스스로가 감을 잡고요. 내가 앞을 더듬어서 갈 때 내 길이 열리는 거지 절대로 이렇게 방향을 제시해주는 어떤 표지판은 있을 수 있지만요. 그게 절대적이지는 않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내가 더듬어 보고 내가 선택해서 길을 열어가야지만 우리는 더 나은 삶을 창조할 수 있다는 것을 좀 기억하시면서 6월에는 거듭나려고, 그래 이대로는 안 되겠어. 나는 더 성장해서 뭔가 내가 하고 싶은 뜻을 펼치겠어 하는 마음으로 좀 새로운 다짐을 하고 일어섰으면 좋겠습니다. 자, 수호신의 메시지 보니까요. 참 주변에 사람이 있어도요. 혼자 겉돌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지구별에서는요. 지구별에서의 이 물질계에서의 어떤 성과도 중요합니다. 그냥 영적인 깨달음만으로는요. 우리는 이 영적인 깨달음은요, 많은 사람들이 성취했습니다. 근데 이 알고 있는 깨달음을 현실에서 펼치지 않으면 요거는 저는 깨달음이라고 보기보다는 그냥 지식이라고만 저는 보여집니다. 자, 우리 원숭이띠 분들은 내가 생각했던 것을 내가 그리고 있는 이 이상의 세계를 현실에서 펼치려면요, 혼자는 절대로 안 됩니다. 혼자 스스로가 고립을 시킨 거지 내 주변에는 함께할 사람이 있습니다. 함께 어울려서 여기서 내가 깨달은 이 세계를 펼치시는 이게 진정한 이 지구별에 온 목적이라는 것을 조금 아시면서 6월에 좀 새로운 변화 그리고 인싸가 되셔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 속에서 내 뜻을 펼치기 위해서 좌충우돌 하는 과정이 깨달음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내가 사실은 제대로 된 수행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조금 받아들이시면서요. 지구별에 이거 깨달으러 오셨습니다. 깨달은 것을 또 펼치려고 왔기 때문에요. 우린 조금 새로운 변화를 우리 원숭이띠 분들이 6월에는 받아들이셨으면 아주 좋겠습니다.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힘내세요.
자, 행운의 컬러가요. 자, 여기 뭔가 톡톡 튀는 에너지의 상징인 주황색입니다. 주황색은 생명력이 넘칩니다. 조금 으쌰으쌰 해서요. 아, 나 다시 태어났어. 거듭났어. 하는 마음으로 이 변화에 적극적으로 변화의 물살에 올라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원숭이띠 분들 6월에 더욱더 화이팅 하세요.